'Cause it's important to you, it's not important to me. But way down by the edge of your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날씨가 지금 다들 막 전국이 추운데요. 우리 뭐 공부하는 데는 전혀 관계 없겠죠? 조용한 우리 그 따뜻한 데서 공부하니까. 오늘은 막 거기 뭐 중간에 비어있나요? 우리 남학생이나 여학생 옆에 사람한테 누가 앉으면 뭐 죽인다고 협박했어요? 왜 안 앉아있지? 좋은 자리인데? 어? 뭐 그건 아니겠죠? 자, 오늘은 93페이지요. 정부 실패에 대한 대응 볼 차례인데. 자, 우리 그 지난 시간에 배웠던 시장 실패, 그 다음에 정부 규제 다 중요했었고, 그 다음에 정부 실패까지 다 중요한 내용이었고, 오늘은 그 대응책 자체가 크게는 세 개로 나와 있긴 한데, 크게 뭐 어려운 건 없고, 여러분들이 중요한 부분은 위주로만 봐도 충분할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자, 정부 실패에 대한 대응책, 실패에 대한 대응. 참, 어제 우리 영어 선생님이 많이 편찮으셔가지고 그 수업을 못했다고 들었는데, 선생님이 좀 연세가 많으세요. 이렇게 얼굴 보기보다는 그렇게 되게 보기는 되게 막 쩡쩡해 보이지만 절대 아니고 그 늙은이에요. 늙은이라서 좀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 실제 봐야 좀 그걸 체감할 텐데, 평상시에 행동은 완전히 그 고집불통에 완전히 맞아요. 나이 드신 그게 한 게 있어갖고 자꾸 이제 여러분들한테 그 뭐죠? 휴강을 한두 번 한 것 같은데요. 아마 곧 보강하실 거라고 하시네. 보강을 선생님이 하시면 되게 힘들어 하시는데, 선생님이 힘들어할수록 나는 행복이에요. 기운이 나고 뭐 그런데요. 아마 곧 그 좋은 소식 갈 거니까 여러분들도 좀만 참고 계세요. 자, 대응책 크게 세 가지요. 하나는 감축관리가 있고, 자, 요건 말만 봐도 아, 감축한다는 말에서 느낌이 오죠. 아, 정부가 해왔던 기능 중에서 뭔가를 줄이겠다 그 말이죠. 감축하겠다는 말, 감축관리. 두 번째는 민영화가 있어요. 민영화. 뭔지 몰라도 민간, 국민 또 민간 부문에서 한다 그 말이죠. 민간이 운영, 민간이 경영하는 뭐 그런 개념이겠죠. 민영화라는 말. 자, 세 번째는 제3섹터가 있어요. 제3섹터.
자, 요 세 개가 여기서는 이제 크게 나와 있는데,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민영화죠. 민영화. 자, 다른 것보다는 민영화가 조금 볼만한 게 있고, 그 다음에 이 제3섹터 중에는 다른 것도 있지만 특히 여러분들은 NGO를 좀요, NGO를 많이 볼 필요가 있어요. 제3섹터에서는 NGO. NGO가 작년도 국가직 때 한번 나왔어요. 나왔는데 나왔다 할지라도 또 중요하고, 그 다음에 다른 뭐 지방 수탁이라든지 서울시 등 역시 나올 개념이니까 잘 봐놓으셔야 되고요. NGO는. 그리고 이 감축관리는 아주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감축관리 방법만 아시면 돼요. 어떻게 줄일 것인가 그 방법에 대해서 아시면 되겠어요. 자, 책을 보시면 감축관리 개념이 역기능적이거나 불필요한 기능이나 조직을 정비하고 종결하는 것을 적어놨죠. 자, 감축은 이렇게 필요한 것을 없애면 안 되고 역기능을 하거나 또는 불필요한 기능을 없애야 이걸 보통 우리가 감축한다 라고 부르는 거예요. 감축의 의미는 감축관리. 자, 지금 보고 있는 요 세 가지 주제가 그 등장한 배경이 뭐라 했죠? 정부 실패라 했죠. 그 두 번째 나와 있는 감축관리의 촉진 요인이 다 행정의 비대와 석유 파동에 따른 정부 실패에 나오지만 다 보면 대충 다 정부 실패와 관계된 말로 보시면 돼. 정부 실패요. 자, 그 정도 봐놓으시고, 그 3번의 끝에 보시면 한자 하나 나오죠. 복권화라는 말, 복권화. 자, 무슨 권한을 회복한다는 말인데 무슨 말이냐면 정부가 시장에 개입하느라고 뺏어왔던 시장의 권한을 돌려주자는 거예요. 시장이 시장한테 원래의 권한을 돌려주자. 복권화라는 말은 회복시키자는 개념인데 시장의 권한 회복이죠. 이게 복권화라고 불러요. 참고로 하시면 되겠고. 자, 뭐 크게는 의미가 없어. 넘겨보시면, 자, 로마자 3번에 보이는 감축관리의 방법을 보시면 되는데, 자, 정책을 종결한다. 쉬운 말이죠. 정책 종결. 정부가 해왔던 사업 중에서 필요 없는 사업을 없앤다. 종결하겠다. 그런 말 당연히 누가 봐도 감축이죠. 두 번째, 자, 정부 기능을 민간에 주자는 말이죠. 정부 기능의 민간 이양. 정부의 사업이나 공기업을 민간에 이전하자는 말, 민간에 주자. 세 번째가 중요해요, 여러분. 자, 여기 보시면, 자, 감축관리 방법 중에도 지금 보고 있는 뭐 정책 종결, 민간 이양 나오지만 그래도 제일 중요한 것은 예산 감축이에요. 자, 이 말은 어려운 거 없죠? 예산을 줄이자는 말 자체가 감축인 거니까. 하지만 우리 예산 제도 중에도 감축과 관계된 예산이 둘밖에 없어요. 자, 뒤에 다 배울 말이지만 미리 나와서, 미리 나오지만 또 몇 번 나올 거니까 잘 봐놓으셔야 돼요. 자, 우리 예산 제도가 LIBS가 있고, LIBS, 그 다음에 PBS가 있고, 그 다음에 PPBS가 있고, 그리고 MBO가 있고, 그 다음 나온 것이 GBB가 있으며, GBB, 그리고 일몰법이 있어요. Sunset Law에서 일몰법이 있는데, 요 두 가지만이 감축 예산이고, 나머지 위에 있는 것들은 감축과는 관계가 없는 거니까 항상 구분해서 하셔야 돼요. 여러분, 감축과는 관계 없어요? 감축은 없.
항상 시험에 나오면 이게 나오는 거예요. 감축관리에서 물어볼 만한 것은 예산 제도 중에서 이것만 하시면 되는데, 그러면 자, 영기준이란 말, 이건 영기준 예산. 그리고 이거는 일몰법 또는 일몰 예산이라고 불러요. 일몰법 또는 일몰 예산. 이건 쉬우니까 먼저 말씀드리면, 우리 일몰이 뭐죠? Sunset law라는 말인데, 일몰이란 말은 해가 떠서 지는 게 일몰이죠. 떠서 진다는 말. 따라서 처음부터 사업이라든지 조직을 만들 때부터 이 조직, 이 사업은 3년간만 존속한다라고 법으로 정해놔요. 그러면 그 법이 정한 시간이 딱 오면은 그 사업이나 그 조직은 자동으로 사라지는 거죠. 자동 소멸돼. 법으로 만들어놨으니까. 법으로 이 조직은 3년간 존속한다. 3년 됐다. 그러면 사라지는 거죠. 이게 일몰법이래. 제일 쉬운 개념이고. 이거는 영기준이죠. Zero base. Zero base budgeting이에요. Zero base. 영, 기준이 0이라는 말. 여러분 용돈 탈 때 보통 기준이 뭐예요? 용돈 탈 때 전달 기준이에요. 그렇죠? 또는 작년도 기준으로 탄단 말이죠. 정부도 예산을 짤 때 보통 같으면 전년도를 기준으로 짜요. 전년도에 해왔던 것을 그냥 있다고 치고 거기다가 조금씩 추가해 가요. 보통은. 보통 같으면 이렇게 전년도 사업은 있다고 치고, 즉 계도권 인정해버려. 있다고 치고 플러스 신규 사업만 분석을 해서 이 중에서 몇 가지만 골라주는 거죠. 어차피 돈이 많이 없으니까. 이게 일반적인 예산 제도. 근데 해왔던 사업일지라도 그 사업에 좀 타당성이 떨어지고 적자가 많고 이런 사업은 지금 이 상황에서는 그냥 한다는 거잖아요. 계도권을 인정을 해보고 해주고 옛날에 해왔던 사업도 있다라고 치고 추가로만 신규적인 사업만 몇 가지 추가해가는 방식인데 이건 감축이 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전달에 써왔던 용돈을 엄마 아빠가 그냥 인정해주고 새롭게 추가되는 게 뭐가 있어 라고 해서 준다면 점점 증가할 뿐이지 감축이 안 되겠죠. 이건 그게 아니라, 자, 기준이 0이란 말은 해왔던 사업도 없다라고 보겠다 이거예요 지금. 그래서 매해마다 예산을 짜는데 순위를 정해요. 이번 달에 이번 연도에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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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 부서로 하여금 우선순위를 매기게 한 다음에 그 우선순위 내에서 그 조직에 갈 수 있을 만큼의 예산에서 자르는 거예요. 이렇게. 보세요. 옛날에 만약에 사업을 1000개 해왔다. 1000개. 그리고 이번 연도에는 총 100개를 하고 싶은데 어차피 100개는 다 못 주고 어디 가서 심사해서 몇 개만 줘야 돼요. 옛날 같으면 1000개 플러스에다가 이 중에서 몇 개만 골라줬던 방식이지만 지금 이렇게 하지 말자는 거죠. 자, 총 해왔던 사업이던 간에 신규 사업이던 간에 총 1100개를 다 분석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순서 매겨요. 매긴 다음에 그 조직이 가능한 그 자원이 있을까요 말이죠. 그 자원이 딱 차면은 아래에 있는 사업들은 폐지가 돼버려요.
요 사업에는 옛날에 해왔던 사업도 포함될 여지가 있는 거죠. 옛날 같으면 기득권 인정했으니까 해왔던 사업은 무조건 줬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지 않아요. 이 사업이 타당성이 없다 그러면 감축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도 용돈을 받는데 전달에 내가 20만원 썼다 할지라도 이번 달에 순서 매겨서 전달에 썼던 것 중에서 뭔가 좀 문제가 많다 하는 것들은 아예 잘라버리는, 감축해버리는 그게 연기준이에요. 그러니까 기득권이 없이 0에서 출발해서 0에서 출발한 다음에 모든 사업을 검토해서 타당한 사업만큼만 주겠다, 이런 식의 의미죠. 이게 기득권. 따라서 해왔던 사업의 효율성이 보장되지 않으면 그 사업은 다음 못해요. 감축돼버려. 이 의미죠. 이게 영기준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자, 뒤에도 하겠지만 기준을 두지 않고 모든 걸 다 0에서 출발을 한 다음에 뭐 하겠다 뭐 그런 의미예요. 자, 기득권이 있다 없다? 없다. 기득권이 없이 사업을 다 분석한 다음에 그때 따라서 돈 주겠다 뭐 그런 예산제도, 영기준 예산제도가. 나머지도 쉽죠. 조직과 정원 정비, 규제 완화, 관리 개선이라든지 기타 등이 감축관리 방법들이죠. 그래서 나머지는 다 쉬운 말들이고, 여러분들 자, 제가 항상 이렇게 점만 친다고 그러면 점만 치면 된다고? 안 된다고? 다 써야 돼요, 여러분. 목차는 다. 제일 의미 있는 거, 그러니까 감축하면은 항상 감축 예산 떠오르시고, 감축 예산하면은 연기준과 일몰법 딱 머리에 떡 떠오르면 돼요. 그러면 문제는 다 풀리게 돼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이제 감축관리. 이거만 하시면 돼요. 자, 민영화는요, 좀 중요한 편인데, 일단 민영화의 개념부터 보자면, 자, 정부가 지금 하고 있는 사업 중에서 정부가 주식을 팔아버려, 민간한테. 매각한다라고 그러죠. 매각한다. 정부의 지분을 팔아서 민간한테 다 맡겨버리면 이게 가장 협의의 민영화예요. 우리가 보통 순수하게 말하는 민영화는 이걸 말해요. 정부의 지분을 팔아요. 정부가 보통 우리가 공기업이라 하면은 보통 우리가 뭐 철도공사라든지 전력공사라든지 도로공사 같은 공사 등이 보통 공기업들인데, 그런 공기업에 대한 정부의 지분이 있단 말이죠. 정부가 주식으로 갖고 있다면 주식 지분을 파는 거예요. 민간한테 팔아버려. 그만큼 정부는 아예 그 기업에 대해 이제 손을 쓸 수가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모든 걸 다 민간에 맡겨버리게 되는 거니까 이게 이제 감축의 개념, 민영화 개념이다. 민영화. 또는 정부가 팔진 않아도 그 사업을 민간에 맡겨요. 위탁을 한다라고 해요. 민간에 위탁한다. 민간한테 위탁을 해요. 위탁. 정부가 이를 맡기는 거죠. 민간한테 맡기는 개념이 위탁 개념이죠. 위탁. 자, 이렇게 매각하든지 또는 위탁하는 방식이 가장 기본적인 민영화이고, 이런 말도 해요. 자, 내부 민영화라는 말이 있어요. 내부 민영화.